사돈 어른, 음식을 이렇게 많이 주셨는데 올라가서 차라도 한 잔 하고 가세요.
괜찮습니다. 아들네도 가봐야 해서요. 제 딸한테 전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알겠어요. 조심히 가세요. 이 음식들 받은 거 알면 금방 먹어치울 테니 몰래 숨겨놨다가 내 딸 오면 줘야겠다.
며느리가 벌써 다 봐버렸는데요. 벌써 숨기셨나 보죠?
며느라 뭐 사왔니?
이미 제대로 삐져서 대답도 하기 싫은가 본데요. 잠시 후.
식사요.
밥을 먹으란 게냐 말란 게냐?
오늘 밥상이 참 조촐한데요.
아니, 흰죽에 나물, 고기 반찬은 안 했니? 이제 나이가 들어서 칼슘하고 단백질 보충해야 되는데 생선찜이나 갈비탕 같은 건 없니?
전 안 먹을래요.
아니, 저
이 냉랭한 분위기 어쩌죠? 며느리가 신발 청소를 하는데 안 뿌리는 신발은 혹시 시어머니 신발?
며느라, 너 아까 신발 청소하더니 왜 내 신발은 안 했니?
안 보여서 못 닦았어요.
이 신발 네 거랑 같이 있었는데 못 봤다고? 아이고 냄새야. 이따가 친구네 가야 하는데 어떻게 신고 가라고?
비키세요. 바닥 청소 좀 하게요.
얘가 정말 왜 이러니? 성질머리하고는.
잠시 후.
다녀왔어요.
여보 왔어? 출장 다녀오느라 힘들었지? 내가 영양죽 끓여놨어. 배고플 텐데 먼저 먹어.
고마워. 아, 맞다. 자, 이거 당신 주려고 샀어.
와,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네. 여보, 너무 고마워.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네. 당신한테 고마워서 산 거야.
고맙다고?
내가 만난 고객이 결벽증이 심한데 당신이 오시며 신발도 깨끗하게 청소해줘서 나를 좋게 봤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계약도 아주 잘 됐어.
정말이야? 잘 됐다.
며느라, 남편 신발을 그렇게 잘 닦으면서 왜 내 신발은 안 닦았니?
안 보여서 못 닦았다니까요. 여보, 내가 소갈비 사놨는데 좀 이따 갈비탕 해줄게.
와, 진짜?
그럼 진짜지?
시어머니 서운하시겠는데요? 잠시 후.
며느라, 너 진짜 무서운 애구나. 내 앞에서는 원수진 것처럼 행동하더니 내 아들 오니까 순한 고양이처럼 변하더구나. 네가 나한테 하는 걸 내 아들이 다 봤어야 하는데.
어머니, 전 변한 적 없어요. 좋은 모습이든 나쁜 모습이든 둘 다 제 모습이에요. 상대방에 따라 바뀔 뿐이죠.
너 그게 무슨 뜻이야?
말 그대로예요. 존중에는 존중으로, 무례에는 무례로. 저는 남들 눈은 신경 쓰지 않아요. 저에게 대하는 만큼 저도 똑같이 할 뿐이죠. 시어머니가 제 어떤 모습을 보셨든 그건 어머니가 그럴 만한 대접을 받으신 것뿐이에요.
무례를 범하고 존중을 바란 시어머니에게 날린 사이다 일침이 통쾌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